학자들은 말하기를 영성시대다 그렇게 말합니다. 이거는요, 서로 어떤 그 괴리관계 있는 게 아니에요. 최첨단 과학이라고 하는 것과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요, 같이 나갑니다. 왜 최첨단 과학시대가 영성시대가 되느냐 하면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 사람들이 과학 속에 살게 되면은 과학에 붙잡혀 살지 않고요, 과학을 능가하는 무엇인가를 추구하는 마음을 가지게 돼요. 그것이 뭐냐면 영성이라고 하는 겁니다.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영화들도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와요. 아주 이상한 게 많이 나옵니다. 뭐 아바타 보셨어요? 그런 영화는 보셔야지 평신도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. 예, 아바타 정도는 봐야 돼요. 아바타 나왔죠. 반지의 제왕 같은 거 보십시오. 나니아 연대기 같은 거. 또 최근에 보시면은 미국에서는 난데없이 뭐 미국에 왜 무슨 뭐 이상한 뭐 귀신 뭐 이게 많이 나오잖아요. 예? 이게 왜 나오냐 하면은 그 시대에 따라 가지고 사람들이 가지고 추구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영성인데요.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영성과 세속적인 영성이 달라요. 안 되거든요. 영적인 면에서 이끌어져 나가야 돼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게 어떤 그 일관된 그 룰이라고 하는 겁니다.